pinkfong.
팅팅탱탱탱팅 팅탕탕탕 하나 둘 셋 넷 예예예예 팅팅탱탱탱팅 팅탕탕탕 하나 둘 셋 넷 예예예예 머리를 까딱까딱까딱 머리 어깨를 으쓱으쓱으쓱 어깨 손뼉이 짝짝짝 손뼉 짝 엉덩이 실룩실룩실룩 엉덩이 팅팅탱탱탱팅 팅탕탕탕 하나 둘 셋 넷 예예예예 두 팔이 흔들흔들 흔들 팔 다리를 숭구리당당 다리 두 발이 쿵쿵쿵 발 쿵쿵 두 눈을 떼구르르르 두 눈 우리 모두 팅팅팅팅 Oh yeah! 다 함께 탱탱탱탱 우리 모두 다 함께 하나 둘 셋 신나게 팅팅탱탱탱 얼음 땡!
우하!
팅팅탱탱탱팅 팅탕탕탕 하나 둘 셋 넷 예예예예 와!
pinkfong 뉴스입니다. 바다가 더워져서 힘든 친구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올리 기자입니다. 저는 뜨거운 바닷속에 나와 있습니다. 어? 바다 코끼리야, 안녕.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안녕 안녕 나는 바다 코끼리.
안녕.
조개 먹는 걸 좋아해요.
우와.
어느 날부터 머리가 아파요. 훌쩍훌쩍 도와주세요.
바다가 더워서 열이 나는 거야.
바다 코끼리를 도와주자.
꼭 약속해 쓰레기 줄여요. 약속해 쓰레기 줄여요. 꼭 약속해 전구를 꺼요. 약속해 전구를 꺼요.
이제 안 아파. 고마워. <laughs>
안녕 안녕 나는 바다 거북이. 안녕. 헤엄치는 걸 좋아해요. 어느 날부터 친구가 보이지 않아 훌쩍훌쩍 도와주세요.
바다가 뜨거워서
친구들이 떠났나 봐.
우리가 도와주자.
꼭 약속해 분리수거해요. 약속해 분리수거해요. 꼭 약속해 차 대신 걸어요. 약속해 차 대신 걸어요. 친구들이 돌아왔어요. 모두 고마워요. <laughs>
안녕 안녕 나는 산호초.
안녕.
가엾은 사슴을 닮았죠. 우와! 하지만 조금씩 색깔을 잃어가요. 훌쩍훌쩍 도와주세요.
걱정 마, 우리가 도와줄게.
꼭 약속해 나무를 심어요.
약속해 나무를 심어요.
꼭 약속해 물을 절약해요.
약속해 물을 절약해요.
우와! 알록달록 색깔이 돌아왔어요.
약속해 약속해 꼭 약속해요. 바다의 동물 친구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기억해요.
한 번 더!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할 수 있어요. 우리 함께 약속해요. 함께 바다를 지켜주세요. 음식 따라 구석구석 소화 탐험 떠나봐요. Oh yeah! 첫 번째 탐험은 입, 입, 입. 꼭꼭꼭꼭꼭꼭 씹어요. 꼭꼭 씹어요. 입, 입, 입. 두 번째 탐험은 식도, 식도, 식도.
꾹꾹꾹꾹 꿀꺽 삼켜요.
꿀꺽 삼켜요. 식도, 식도. 하나, 둘, Let's go! 세 번째 탐험은 위, 위, 위.
꾹꾹꾹꾹꾹꾹 부셔요.
꾹꾹 부셔요. 위, 위, 위. 마지막 탐험은 작은 창자, 큰 창자.
꾹꾹꾹꾹 꿀렁 섞어요.
꿀렁 섞어요. 작은 창자, 큰 창자. 구석구석 소화 탐험 끝! 저 하늘 끝엔 뭐가 있을까요? 모두 함께 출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뱅글뱅글
돌고 돌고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와우! 키 작은 꼬꼬마 수성, 반짝반짝 금성.
귀엽지? 눈부셔.
여기 우리 지구 사랑해. 누가 살까 붉은 화성.
궁금하니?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뱅글뱅글
돌고 돌고.
수금, 지화, 목, 토, 천, 해. 어마어마한 목성.
그치.
훌라 훌라 토성. 돌려 돌려. 얼음 꽁꽁 천왕성. 추워. 멀리 멀리 해왕성.
나도 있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우리는 태양계 여덟 행성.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예!
반짝반짝 신비한 우주.
어? 근데 잠깐.
왜 그래?
너희 순서가 원래 이랬나?
우리 순서?
어? 큰일 났다. 우리 순서가 섞여버렸어.
어머머, 어떡해.
큰일 났어. 이제 우린 끝났어.
<laughs> 이게 다 나 때문이야. 내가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바람에 <laughs> 난 정말 도움되는 데가 없어. <laughs>
태양아, 잠깐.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
좋은 방법?
<laughs> 너의 바로 옆자리 친구 기억나?
내 옆자리?
나야, 나. 태양 옆자리. 맞아. 태양 옆에 수성. 그리고 수성 옆에는
수성 옆에는 나야, 금성.
맞아. 태양 옆에 수성, 수성 옆에 금성. 이렇게 옆자리 친구만 기억하면 마지막까지 순서를 찾을 수 있어.
우와,
자, 다시 한번. 태양 옆에 수성, 수성 옆에 금성, 그리고
금성 옆에 지구.
지구 옆에 화성, 화성 옆에 목성,
목성 옆엔 토성, 토성 옆엔 천왕성.
마지막 해왕성.
우와, 모두 순서를 찾았어.
<laughs> 대단해 모두.
그럼 다시 한번 수성부터 시작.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저 하늘 끝엔 뭐가 있을까요? 모두 함께 출발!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뱅글뱅글
돌고 돌고
수금, 지, 화, 목, 토, 천, 해. 키 작은 꼬꼬마 수성, 반짝반짝 금성.
귀엽지?
눈부셔.
여기 우리 지구 사랑해. 누가 살까 붉은 화성.
궁금하니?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뱅글뱅글
돌고 돌고
수금, 지, 화, 목, 토, 천, 해. 어마어마한 목성.
그치.
훌라 훌라 토성. 돌려 돌려. 얼음 꽁꽁 천왕성. 추워. 멀리 멀리 해왕성.
나도 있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우리는 태양계 여덟 행성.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예!
안녕, 호기. 고마워. 안녕.
호기 피곤하구나. 이제 돌아갈 때가 되었나 본데.
어? 아니, 나 지금 하나도 안 피곤. <laughs> 아무래도 오늘은 돌아가서 쉬어야겠다.
그래, 푹 쉬어야 더 신나게 놀지. 집으로 돌아가는 주문을 알려줄게.
주문?
따라해봐. 아주 간단해. <clears throat> 슈비두 쿠비두 팝팝 왈라.
슈비두.
아, 호기 아직 안 끝났어.
미안.
<clears throat> 자, 진짜 간단해. <clears throat>
어? 우주에서는 간단해 뜻이 다른가?
슈비두 쿠비두 팝팝 왈라울라 쇼로롱.
슈비두 쿠비두 팝팝 와 와 와 와.
아니, 왈랄라가 아니라 왈라울라. 슈비두 쿠비두 팝팝 왈라울라 쇼로롱.
슈비두 쿠비두 팝팝 왈라울라 쇼로롱.
안녕.
안녕. 후후, 정말 신나는 모험이었어. 꼬꼬마 수성부터 알록달록 별가족까지 모두 잊지 못할 거야. 다음에는 어떤 책을 읽어볼까? <laughs> 반짝반짝 신비한 우주.
뼈 삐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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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한 뼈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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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한 뼈 삐거덕 단단한 뼈
발가락뼈 위에 발뼈, 발뼈 위에 발목뼈, 발목뼈 위에 다리뼈,
삐거덕 단단한 뼈.
다리뼈 위에 무릎뼈, 무릎뼈 위에 넙다리뼈, 넙다리뼈 위에 엉덩이뼈, 삐거덕 단단한 뼈. 엉덩이뼈 위에 등뼈, 등뼈 위에 목뼈, 목뼈 위에 머리뼈, 삐거덕 단단한 뼈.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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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한 뼈 삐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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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한 뼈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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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한 뼈
삐거덕 단단한 뼈.
오늘의 빅매치, 세균팀 대 백혈구팀.
왜 아플까?
더러운 세균.
누구 때문일까?
더러운 세균. 다치거나 상처나면
바로 그때 몸속으로 들어가.
그리곤
백혈구를 모두 무찔러서
더 많이 아프게 할 거야.
비상! 세균들이 몰려온다. 누가 도와줄까?
백혈구, 백혈구.
날 지켜주는
백혈구, 백혈구.
다치거나 상처나면 세균들이 몸속으로 들어와.
비상!
세균들 모두 무찔러서 튼튼하고 건강하게 할 거야.
오늘의 승자는 바로 백혈구팀.
이럴 수가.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첫 번째 환자분 들어오세요.
기침이 콜록 콜록콜록 콧물도 훌쩍 에치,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이쿠 감기에 걸렸네요. 밥 잘 챙겨 먹고 집에서 푹 쉬세요. 다음 환자분.
배가 부글부글 부글부글 머리도 지끈 지끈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아이쿠 배탈이 났네요. 죽 먹고 푹 쉬세요. 마지막 환자분.
열이 펄펄 펄펄펄 코가 답답 너무 아파요. 도와주세요.
알코올 몸살이 났네요. 약 먹고 푹 쉬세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안녕, 우리는 식충식물.
벌레 먹는 파리지옥, 빨갛고 널찍한 가시 달린 잎, 향기에 이끌려 벌레 앉으면 철커덕 잎을 닫아버리지. 냠냠냠 꿀꺽 냠냠 꿀꺽, 벌레가 좋아 냠냠 꿀꺽.
벌레 먹는 네펜데스, 소화에 가득 찬 볼록 주머니, 달콤한 꿀 먹고 벌레 빠지면 사르르 모두 녹여버리지.
냠냠냠 꿀꺽 냠냠 꿀꺽, 벌레가 좋아 냠냠 꿀꺽.
벌레 먹는 끈끈이 주걱, 끈적끈적한 유슬방망이, 벌레 다리 찰싹 붙으면 도망 못 가게 돌돌 감싸요. 냠냠냠 꿀꺽 냠냠 꿀꺽, 벌레가 좋아 냠냠 꿀꺽. 우리는 조용한 벌레 사냥꾼, 한 번 잡으면 놓치지 않아. 냠냠냠 꿀꺽 냠냠 꿀꺽, 벌레가 좋아 냠냠 꿀꺽. 냠냠냠 꿀꺽 냠냠 꿀꺽, 벌레가 좋아 냠냠 꿀꺽. 냠냠냠 꿀꺽 냠냠 꿀꺽, 벌레가 좋아 냠냠 꿀꺽.
빙글뱅글
빙글 뱅글 돌고 돌고 돌아. 지구 달 모두 돌고 돌고 돌고.
행성
지구가 돌아요. 빙글빙글 빙글뱅글 스스로 돌아요. 하루 종일
달이 돌아요. 빙글빙글 뱅글뱅글 지구 주위 돌아요.
한 달 내내
지구와 달이 돌아요. 빙글빙글 뱅글뱅글 태양 주위 돌아요.
1년 내내 빙글 뱅글
돌고 돌고 돌아.
지구 달 행성 모두 돌고 돌고 행성들이 돌아요.
돌고
빙글빙글 뱅글뱅글 행성들이 돌아요. 하루 종일. 아기별 뚜루루뚜루 아기별 뚜루루뚜루 아기별 뚜루루뚜루 나는 파랑.
아빠 별 뚜루루뚜루 아빠 별 뚜루루뚜루 아빠 별 뚜루루뚜루 나는 노랑.
할머니 별 뚜루루뚜루 할머니 별 뚜루루뚜루 할머니 별 뚜루루뚜루 나는 빨강.
파란 별 뚜루루뚜루
노란 별 뚜루루뚜루
빨간 별 뚜루루뚜루.
멋지지?
어? 저게 뭐야?
블랙홀 뚜루루뚜루 블랙홀 뚜루루뚜루 블랙홀 뚜루루뚜루 모두 삼켜버리겠다.
힘내!
꽉 잡아!
도와줘!
살았다 살았다
뚜뚜루루뚜루 뚜뚜루루뚜루 오늘도 살았다.
뚜뚜루루뚜루 휴.
우리는
뚜뚜루루뚜루 언제나 뚜뚜루루뚜루 빛나는 뚜뚜루루뚜루 반짝별.
<laughs>